안녕하세요. 좌두입니다. 님들에게 진지하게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 제가 됐어요. 드디어 됐습니다. 으땠습니다가 아니라 틱톡 어워즈 2025 올해의 크리에이터 후보가 됐어요. 우와! 말도 안 되죠? 이거 완전 바이럴 같지 않아요? 어제 노리가 올린 영상에서 그렇게 질질 울어놓고서 갑자기 투표 구걸을 한다고? 저도 그렇게 안 봤는데 계략공보다 더 계략공이네. 아, 저도 팔로우 취소해야겠다. 저도 완전 감성팔이 지리네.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내가 그렇게 생각했어요. 그런 게 아니고요. 그냥 우연의 일치입니다. 올해 크리에이터 내년에는 못할 것 같으니까 올해 할 수 있게끔 님들이 한 표 한번 부탁드립니다. 님들이 보내주신 메시지 다 보고 있습니다. 저 진짜 괜찮아요. 님들 덕분에 괜찮아요. 저 안 울어요. 행복해서 우는 거예요. 저한테 투표하는 방법은요. 틱톡 간 다음에 틱톡 코리아 여기 링크 들어가서 투표하래요. 매일 할 수 있으니까 매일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